안녕하세요. 저는 반크 글로벌 청원팀의 김현종입니다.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돕기 위해 오늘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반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셨다면 글로벌 청원에 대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글로벌 청원은 2019년 9월 반크에서 시작한 새로운 프로젝트로 해외에 한국을 올바르게 알리는 것을 넘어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는 지구촌 문제들을 한국 청년들이 주도적으로 앞장서서 해결하는 외교활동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bank.prkorea.com/petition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반크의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무려 약 8, 9년 전에 고등학생일 때 독도 홍보대사 2기, 3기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경험을 토대로 지금도 독도를 알리는 활동을 하고 있고 독도 홍보대사 분들을 돕고 싶습니다. 현재 코로나 때문에 이전에는 보시는 사진처럼 오프라인으로 발대식 교육을 했었는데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들을 화면을 통해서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참 아쉽긴 하지만 그만큼 온라인 교육도 색다른 재미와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보시다시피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글로벌 청원, 왜 글로벌일까요? 국제, 인터내셔널이 아닌 글로벌인 이유, 인터내셔널을 풀이하자면 국가 간의 이런 뜻인데요. 글로벌이라는 개념은 국가 간의 관계를 넘어서 지구촌 사회 공동체를 구성하는 인원 모두를 포함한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와 글로벌 청원은 왜 관련이 있는지 다음 장에서 알아보도록 하죠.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지원하시면서 보셨을 포스터 내용인데요. 한국과 이웃나라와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일본과 관련된 과거사, 독도, 동해, 영토 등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요. 특히 일본의 억지 주장과 역사 왜곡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한국과 일본만의 문제 혹은 한국인들만이 문제라고 주장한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외국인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들이 갖고 있는 편견을 깨고 또 나아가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 청원과 같은 글로벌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크에서 약 2년간 글로벌 청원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일본의 억지 주장과 역사 왜곡에 관한 청원을 약 15개 정도 다루었고, 이번 영상에선 그중 12개를 짧게 소개한 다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3가지 글로벌 청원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CIA 한국 오류 청원은 세계적인 공신력과 정확성을 강조하는 미국 중앙정보국 CIA 웹사이트와 CIA에서 발행하는 월드 팩트북의 한국에 대한 기본 정보가 잘못되어 있고 이에 대한 수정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청원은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다룬 청원으로 제2차 세계대전에서 전쟁 범죄자들이 묻힌 야스쿠니 신사의 일본 총리와 정치인들이 참배하는 것의 문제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버드 로스쿨 램지어 교수가 성노예 전쟁 범죄를 옹호하는 논문을 발표해서 최근에 큰 파장을 일으켰었는데, 이 교수의 일본의 침략과 가해 역사 부정 연구를 비판하고 논문 게재 철회를 요구하는 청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요코 이야기 역사 왜곡 소설인데요. 한국인은 가해자, 일본인은 억울한 피해자와 전쟁 난민, 이렇게 표현한 소설 요코 이야기는 한국인에 대한 인종차별을 조장하고 있음을 고발하며 이 소설에 대한 판매 중단을 요구하는 청원입니다. 다섯 번째 청원은 식민지 지배를 은폐하고 침략전쟁을 정당화하고 있는 의도를 담은 일본의 왜곡된 역사 교과서를 막고자 합니다. 여섯 번째는 불법 유출 문화재 반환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일본으로 불법 도난된 한국의 문화재들을 반환시키고 약탈 문화재에 대한 인식을 제고시키고자 진행한 청원입니다. 일곱 번째는 아시아판 아우슈비츠라고 불리는 731 부대의 반인권 범죄에 대한 반성과 정보공개를 촉구하는 청원입니다. 여덟 번째 청원은 일본의 거부로 인해 탐사와 개발이 중단된 해양영토, 즉 7광구 지역에 대한 일본 정부의 조약 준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청원은 지금 이 순간도 문제가 되고 있는 일본 정부의 원전수 고의 방류를 막기 위한 청원으로 국제사회가 안심할 수 있을 만한 방사능 오염수 처리 방안을 요구하는 청원입니다. 열 번째 청원은 강제징용 만행을 지우기 위해 일본 정부 주도하에 계획부터 은폐까지 치밀하게 자행된 민간인 학살 행위에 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우쿠시마호에 대한 진상조사입니다. 11번째 청원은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과 조선인에 대한 혐오와 hate speech를 지속하고 있는 DHC라는 기업에 대한 비판과 hate speech가 중단되도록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는 청원입니다. 마지막으로 12번째 청원은 일본 우익 세력들이 조직적으로 간토대지진 조선인 학살에 대해 축소하고 은폐하며 조선인이 학살을 당할 만했다 등의 발언으로 기억을 왜곡하고자 하는 것을 막으려 하는 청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방금 보신 12개 청원 중에 독도 홍보대사로서 유심히 읽어볼 필요가 있는 청원 3가지를 비교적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 CIA 한국정보 오류시정 청원입니다. CIA 월드 팩트북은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막강한 미국 중앙정보국 CIA에서 매년 정기적으로 발간하는 책으로 전 세계 260여 개 이상의 국가와 독립체들의 정치, 경제, 사회에 관한 각종 정보와 통계가 수록되어 있는데, 공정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관련된 기본적인 정보에 대해서 이 책은 잘못 서술하고 있습니다. 반크는 CIA 월드 팩트북을 대상으로 독도, 동해에 대한 잘못된 한국 관련 오류 정보 시정운동을 펼쳐왔으며, 지난 2020년 5월부터 CIA 한국정보 오류 시정 청원을 시작했습니다. 이 책에는 이미 수년간 반크가 조사한 월드 팩트북에 나타난 한국과 관련된 기본적인 오류를 문제 삼고 있으며, 여기 기술된 한국에 관한 대표적인 오류는 첫 번째로 한국의 언어를 한국어와 영어 공용어 표기했다거나, 두 번째로 독도를 리앙쿠르 록스라고 표기하거나, 세 번째로 울릉도를 강원도 관할에 속한다고 표기하거나, 네 번째로 한국 동쪽 바다 이름을 일본해라고 부르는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 CIA 월드 팩트북의 2021년 개정판이 나왔는데요. 이 책이 4월에 출간되면서 3월 초에 웹사이트를 새롭게 개정하였습니다. 반크가 CIA 웹사이트에 한국 관련 기술된 내용을 전수조사한 결과 총 24개의 오류를 발견했습니다. 반크가 앞서 조사한 동해와 독도, 영어 공용어 표기 오류뿐만 아니라 한국의 역사, 지리, 인물, 사회 등을 망라하는 다양한 한국 관련 오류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반크에서 개정된 웹사이트에 대한 한국 관련 오류 시정을 요구하는 서한을 보냈는데, 이 많은 오류들 중에서 한국 역사에 관한 오류 2개가 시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나머지 20여 개의 오류는 그대로 남아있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동해와 독도, 영어 공용어 표기, 한국의 역사, 지리, 인물, 사회 등을 망라하는 다양한 한국 관련 오류를 시정하기 위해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 또한 반크 글로벌 청원에 참여함으로써 꾸준히 시정 노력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일본 우익 교과서 사용 반대 청원인데요. 이미 2020년부터 모든 일본의 초등학생들은 한반도 침략 과정에서 침탈한 독도를 일본 고유 영토이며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배우고 있습니다. 중학생들의 교과서에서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서술은 사라졌고, 고등학교 교과서에는 일본군 위안부를 소개하더라도 강제연행은 없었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제는 침략전쟁을 미화시킨 교과서를 미래를 이끌어갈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아동과 청소년들에게 우정보다 전쟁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일본 정부는 주변국의 아픔과 분노를 이해하는 것은 자학사관이라 규정하며 철저히 자국의 관점으로만 바라볼 것을 학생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들과 같은 10대, 20대 또래의 일본 청소년, 청년들이 이와 같은 왜곡된 내용을 배운다면 그들은 이해, 평화, 우정이 아닌 침략, 전쟁, 정복이 미화된 내용을 마치 사실로 받아들이며 균형 잡히지 않은 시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여러분들이 또래 일본인 학생들과 교류하게 되었을 때 이미 그들은 왜곡된 내용을 꾸준히 학습해왔기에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들이 청원에 참여해서 문제의식을 공유함으로써 미래 세대의 일본의 청소년, 청년들이 역사의 교훈을 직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 번째는 일본 DHC라는 기업의 hate speech 중단을 요청하는 청원인데요. Hate speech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Hate speech는 단순히 특정 사람을 싫어하거나 모욕적으로 표현하는 개인의 발언뿐만 아니라 어떤 개인이나 집단이 그 사회에서 소수자의 특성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에 대해 멸시와 모욕을 하거나 차별과 폭력을 선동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의 대기업으로 성장한 DHC는 재일한국인, 재일조선인들과 한국인에 대해 공공연히 그리고 근거 없이 노골적으로 혐오와 hate speech를 수년간 지속해오고 있죠. 재일한국인을 사이비 유사 일본인이라고 멸시하고 모국으로 돌아가라고 연일 말하는 DHC 회장뿐만 아니라 DHCTV의 극우 성향 출연진들은 끊임없이 한국에 대한 혐오 발언을 이어왔으며 조선인은 한문을 문자화시키지 못해 일본에서 만든 교과서로 한글을 배포했다. 일본인이 한글을 통일시켜 지금의 한글이 되었다고 하며 역사 왜곡 발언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연매출 1조 원이 넘는 일본의 거대 기업 DHC의 이와 같은 노골적인 한국, 한국인, 제1한국인, 제1조선인에 대한 혐오와 hate speech가 지속된다면 제1한국인들에게 피해를 끼칠 뿐 아니라 나아가 일본의 국격을 떨어뜨리며 이웃 나라인 한국과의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DHC의 노골적인 한국 혐오와 hate speech에 반박하며 반크와 함께 진실을 외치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들도 한국과 일본의 우호적인 관계를 지켜나가고 발전시키고자 한다면 청원에 꼭 동참해주세요.
누군가 이전에 제게 글로벌 청원에 참여하는 것의 효과가 무엇이냐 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에 대해서 나비 효과라고 답을 했었는데요. 나비 효과와 함께 불러오는 행동이라고 답했습니다. 문제에 대해 공감하고 청원에 참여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공유함으로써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를 미리 경험한 반크 회원으로서, 그리고 글로벌 청원을 기획, 작성, 번역하는 글로벌 청원팀의 팀원으로서 글로벌 독도 홍보대사 여러분들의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글로벌 청원 참여 방법은 아래 링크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독도를 가슴에 품고 대한민국을 세계로. 감사합니다.